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다이어트 할 때 구운 고구마와 삶은 고구마가 어떤 게 더 좋은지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칼로리 이야기입니다. 삶은 고구마는 물에 삶으면서 당분이 조금 빠져나가 칼로리가 낮아진답니다. 칼로리를 줄이고 싶다면 삶은 고구마가 좋습니다. 두 번째, 포만감과 맛입니다. 구운 고구마는 정말 부드럽고 이제 맛도 훨씬 더 맛있죠. 달콤하고 이 달콤한 맛과 포만감이 오래가서 다이어트 중에 간식으로 먹기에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 혈당 지수입니다. 삶은 고구마나 구운 고구마나 둘 다 낮은 편이지만 구운 고구마가 조금 더 높아요. 이는 당분이 더 잘 분해되기 때문입니다. 네, 결론은 이렇습니다. 칼로리와 혈당을 중시한다면 삶은 고구마, 맛과 포만감을 중시한다면 구운 고구마를 선택하십시오. 여러분의 다이어트 스타일에 맞게 골라보십시오. 자, 다이어트 성공을 위해서는 전체적인 식단 관리도 중요한데요. 규칙적인 운동도 정말 중요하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